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복길교회 교우님들께 충만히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열왕기하 2장의 이야기는 엘리야의 승천 이야기와 그의 제자인 엘리사가 엘리야의 선지자직을 계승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습니다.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의 폭정과 우상숭배를 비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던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이제 연수가 차서 하늘로 들어 올리고자 하십니다. 오늘 말씀 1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구약 성경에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승천한 사람은 두 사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창세기 5장에 기록된 에녹이고 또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엘리야입니다. 창세기 5장 24절에는 에녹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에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무슨 이유로 엘리야가 하늘로 들려 올려졌는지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열왕기상의 기록을 볼 때 엘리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충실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용기 있게 전했던 선지자였습니다. 특별히 아합과 이세벨이 온 나라를 우상 숭배로 몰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용기 있게 선포했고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들어 올리신 것이 아닐까 짐작만 할 뿐입니다. 엘리야는 하늘로 올려지기 전 길갈을 시작으로 해서 세 곳을 더 여행합니다. 길갈에서 시작해서 베델, 여리고, 그리고 요단강을 여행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제 죽음을 앞둔 사람이 왜 굳이 하늘로 올려지기 전에 베델, 여리고, 요단강을 여행한 걸까요? 그것도 혼자 여행한 것도 아니고 자신의 제자를 데리고 굳이 세 곳이나 여행을 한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엘리야가 엘리사를 대하는 모습이 조금은 이상합니다.
여행을 시작하는 길갈에서부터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나를 따라오지 말아라. 너는 여기에 머물러 있어라 라고 엘리사를 떼어 놓으려는 듯한 인상을 우리들에게 심어줍니다. 엘리사는 기어코 나는 당신을 결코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엘리사의 뒤를 따라가는 모습도 함께 보여지는 겁니다. 엘리야와 엘리사는 이 똑같은 대화가 길갈, 벧엘, 여리고에서 세 번이나 반복되어집니다. 엘리야는 여기 머물러 있어라. 나를 따라오지 말아라 라고 말을 하고, 엘리사는 나는 결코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왜 엘리야는 엘리사를 떼어 놓으려 했고 엘리사는 왜 굳이 머물러 있으라고 말하는 스승의 말을 거역하는 걸까? 오늘은 이 두 가지의 질문에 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먼저, 왜 엘리야는 길갈과 벧엘, 여리고를 거쳐서 요단강으로 여행을 한 걸까라는 겁니다. 먼저 여행을 시작하는 길갈이 어떤 곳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서 처음으로 진을 친 곳입니다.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 처음으로 진을 친 곳이 길갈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길갈에 진을 친 후 처음으로 행한 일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면 할례를 행하는 겁니다. 광야 40년 동안 행하지 못했던 할례를 이제 가나안을 진격하기 전 바로 직전에 길갈에서 행했던 겁니다. 여러분, 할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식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식을 몸에 새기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몸으로 또 마음으로 기억하며 전쟁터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벧엘을 좀 살펴볼까요? 벧엘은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처음 제단을 쌓은 장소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28장에서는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하란으로 도망갈 때 하나님을 만난 장소이기도 합니다.
벧엘은 가나안에서 믿음의 역사가 시작된 장소라는 겁니다. 벧엘에서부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시작되어졌어요. 벧엘에서부터 하나님을 향한 제사가 시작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벧엘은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가장 처음이자 강하게 느꼈던 곳, 그곳이 벧엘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서 7장과 8장에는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전투에서 패배한 이스라엘이 아간을 색출해서 죽인 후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더니 아이성을 함락할 수 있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벧엘은 이 아이성과 접하고 있는 지역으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규례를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상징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제 여리고를 살펴볼까요? 여리고는 길갈에서 할례를 행한 이스라엘이 제일 먼저 정복한 곳이 여리고성입니다. 여호수아서 7장을 보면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점령할 때 이스라엘은 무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 성을 돌았고 제7일에는 7바퀴를 돌고 함성을 질렀더니 성이 무너졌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신해서 전쟁을 치러 주셨고 여리고성을 함락해 주신 겁니다. 여리고성은 이스라엘의 싸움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시는 장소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껏 보여드렸던 길갈, 벧엘, 여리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능력을 행하심을 상징하고 있는 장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단강은 어떻습니까? 엘리야와 엘리사가 길갈, 벧엘, 여리고를 거쳐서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마지막으로 요단강은 광야 40년을 방황하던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넘어갔던 강 이름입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으로 진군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널 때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웠다라고 여호수아서는 기록합니다.
언약궤가 먼저 강에 들어가니 홍해바다가 갈라진 것처럼 요단강이 물이 갈라졌고 갈라진 물 사이로 마른 땅을 밟고 이스라엘 민족이 건너갈 수 있었다라고 여호수아서 3장은 기록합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뒤따라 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뒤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들 위에 넘치게 임하게 됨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엘리야가 방문한 길갈, 벧엘, 그리고 요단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던 역사를 되새기는 장소였던 겁니다. 이 여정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가나안의 삶이 영원할 것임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신명기 4장 40절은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신명기 11장 8절에서 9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신명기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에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했던 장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던 장소를 엘리사와 함께 돌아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말이 아닌 행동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살 길은, 또한 엘리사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복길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가 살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엘리야는 엘리사와 함께 길갈, 벧엘, 여리고 그리고 요단강까지 엘리사와 함께 여행을 했던 겁니다. 복길교회 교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이시고 우리의 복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 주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는 엘리야가 본문을 읽다 보면 엘리사를 자꾸 떼어 놓으려 합니다. 여기에 머물러 있어라, 여기에 머물러 있어라 라고 말합니다. 왜 그러는 걸까요? 왜 엘리야는 엘리사를 떼어 놓으려고 할까요? 엘리사가 싫어서? 아니면 엘리사가 제 선지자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재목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일까요? 백석대학교 구약학 교수인 송병현 목사는 엘리야는 엘리사를 떼어 놓으려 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엘리야는 엘리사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고통스럽고 힘든 선지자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는 거다라는 거예요. 엘리사가 스승님, 나는 이 길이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니 저는 스승님의 길을 뒤따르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세 번씩이나 주고 있다는 겁니다. 엘리사가 사명을 벗어버리고 떠날 기회를 주기 위해서 엘리야는 너는 여기에 머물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마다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이 살아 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엘리사의 고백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서 비롯된 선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송병현 교수는 엘리야가 엘리사를 떼어 놓으려 한 것이 아니라 선지자의 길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외로운 길인지를 알기에 마지막까지 선택의 기회를 준 것이라고 말하는데, 스승의 배려에 엘리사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다는 겁니다. 엘리사는 내가 스승의 직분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의 이야기를 계속 보겠습니다. 길갈에서 길을 떠나 벧엘 여리고를 거쳐 요단강에 도착한 엘리야는 겉옷을 벗어서 말고 그 겉옷으로 물을 내리칩니다. 그때 요단 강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마치 이스라엘이 처음 가나안으로 들어올 때처럼 엘리야와 엘리사 두 사람은 갈라진 물 사이로 마른 땅을 걸어서 요단강을 건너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강을 건넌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9절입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를 묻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까라고 묻는 거예요. 이때 엘리사는 당신의 성령의 능력에 갑절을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무리한 요구인 것처럼 들립니다. 어떻게 내가 행하는 능력에 갑절을 줄 수 있겠습니까? 누군가가 저에게 목사님, 목사님이 알고 있는 지식의 갑절을 저에게 주십시오 라고 말한다면 저는 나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세요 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엘리사는 당신의 능력의 갑절을 나에게 주십시오 라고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갑절의 성령의 역사는 엘리야가 행했던 기적의 능력을 나에게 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에는 자녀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줄 때 장자에게 다른 형제들보다 갑절의 재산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성령의 능력을 갑절이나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은 당신의 선지자의 직분을 나에게 넘겨주십시오. 당신의 선지자의 직분의 장자권을 나에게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선포하셨듯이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엘리사의 요구를 들은 엘리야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10절입니다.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네게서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엘리사가 당신의 직분을 나에게 넘겨주십시오 라고 말하니까 엘리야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 엘리야의 말을 찬찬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엘리야는 나를 보면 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엘리야는 내가 하늘로 들려 올라가는 것을 보면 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올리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데리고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시는 것을 보면, 다른 게 표현할게요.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보면 너의 요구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 말은 엘리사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스승인 엘리야의 능력도 엘리야가 행하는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엘리야의 능력은 엘리야를 통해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김동희 목사가 전하는 말씀도 김동희 목사가 전하는 것이 아니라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850명과 엘리야가 대결을 펼치고 그 대결에서 엘리야가 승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에도 엘리야는 엘리야의 능력으로 850명의 이방 선지자들을 이겼다고 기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엘리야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엘리야가 850명을 이겼던 거예요. 엘리야가 가뭄을 오게 했던 것도 비를 오게 했던 것도 모두 엘리야의 능력이 아니라 엘리야를 통해 행하신 하나님의 능력이었던 겁니다. 따라서 엘리사가 엘리야의 사명을 이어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권능이 엘리야와 함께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엘리사와 함께 하여야 했던 겁니다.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능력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역사를 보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역을 감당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재능이, 사람의 능력이 우리의 사명을 감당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지가 사명 감당에 있어 가장 중요한 사실임을 여러분 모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11절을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대화를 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 불수레와 불말들이 나타나서 두 사람을 갈라놓습니다. 불수레와 불말은 하나님의 현현을 상징합니다. 출애굽기 3장 2절을 보면 모세는 불붙은 떨기나무를 보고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기록합니다. 출애굽기 19장 18장을 보면 모세는 불 가운데 강림하시는 하나님을 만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은 하나님의 현현을 상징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엘리야와 엘리사도 불수레와 불말의 형태로 하나님의 현현을 목격한 후에 한 사람 엘리야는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고 또 한 사람 엘리사는 땅에 남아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성경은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면서 겉옷을 땅에 떨어뜨렸고 엘리사는 그 옷을 가지고 요단강 물을 내려치니 엘리야가 물을 가른 것처럼 물이 갈라졌다라고 기록합니다. 오늘 말씀 14절입니다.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엘리사가 엘리야의 옷을 가졌다라는 말은 엘리야의 사명이 엘리사에게 이어졌다라는 사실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외친 이 의미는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선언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있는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하겠노라 결단하고 결심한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는 겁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올려지는 시점에 제자인 엘리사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역사하신 장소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하고 계심을 보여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걸어야 하는 힘들고 어려운 길, 하나님 이 선지자의 길에 하나님의 동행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야 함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었던 겁니다. 엘리사가 하나님의 동행을 믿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을 엘리사에게 이루실 것입니다. 복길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가 엘리사처럼 엘리야처럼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붙잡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지난 오랜 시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기에 어려운 순간들을 이겨낼 수 있었고 힘든 시간들을 견딜 수 있었고 고난 중에서도 우리는 웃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시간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엘리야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엘리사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지난 시간, 지난 과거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앞으로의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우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외로워하지도 마십시오. 때로 가족의 문제로 마음이 무너질 때, 몸이 아프고 기도 응답이 더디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묻고 또 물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대답하실 겁니다. 나는 지금 너와 함께 있노라. 너와 함께 있는 나를 붙들고 너를 붙잡고 있는 나를 의지하고 너를 안고 있는 나와 함께 하여라 라고 말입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 더하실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능력을 더하실 겁니다. 하늘의 복을 이 땅에서도 충만하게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 하루 또 이 한 주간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복길교회 교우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